에이펙스 레전드에 참가하신 레전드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어, 닌텐도 스위치 버전 에이펙스 레전드를 해볼 건데, 원래 스위치 버전 에이펙스 레전드는 작년 삼월쯤, 그러니까 팔 시즌쯤에 출시를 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스위치는 있는데 캡처보드가 없어서 녹화를 못하고 있었는데, 이번에 캡처보드를 사게 되어서 한번 녹화를 할 수 있게 되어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씨 버전 에이펙스랑 스위치 버전 에이펙스는 뭐 둘이 딱히 다른 게 없어요. 굳이 뽑자면 이제 화질이랑 프레임 약간 요런 느낌 정도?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이제 피씨 버전은 막 백 몇 프레임 이렇게 뽑아낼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스위치 버전 에이펙스는 삼십 프레임 무조건 고정, 그리고 포브값, 시야값은 칠십, 그것도 고정이고요. 해상도가 이제 칠백이십 해상도, 티비 모드, 독모드일 때 칠백이십 해상도고 휴대 모드일 때는 오백칠십육 해상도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일반 게임이랑 뭐 랭크도 몇 판 해보고 컨트롤 모드랑 아레나까지 이렇게 싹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제 발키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죽지 마라 얘들아.
First blood.
포브값 칠십이라 굉장히 답답하고,
일 라운드
근데 또 이게 어? 여기 파가 두 개 있다. 와, 뭐야 이거.
링 작동. 여기 Evo shield다. 레벨 이.
왜 아무도 안 내렸나? 어? 뭐야? 아, 이게 그리고 사운드가 스테레오가 아니라 스테레오가 아니라 모노로 돼 있어서 이게 앞뒤 구분이 안 가거든요. 그렇습니다. 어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공격받는 중. 링 작동. 쉴드 충전 중.
어, 올라온다. 뭐야, 내려왔네? 우리 도망가자.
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. 레벨 삼.
얘들아, 죽지마. 뭐 하는 거야?
여기로 가자.
아이고.
테르밋 수류탄 던진다. 퍼스트 시야 확보, 레이더 확인.
우와.
링이 움직인다.
한 대도 안 맞네.
쉴드 좀 충전할.
우와, 나이스.
저기 내 근처에 내렸다.
뒤에 온 거 같은데? 우와! 한 대도 안 맞아.
링 작동.
필, 필. 어, 하나 다운.
이제 우리 둘뿐이야.
아, 왔으면 어떡해. 아, 나 바보가 됐네. 아, 미안해, 미안해.
링 전개.
쏘지마, 쏘지마.
장전 중.
아니, 이게 왜 맞아?
링 작동.
밑에도 있나 보다.
쉴드 충전 중. 장전 중.
어! 와, 뭐야. 대단하네. 한 판만 더 해보고. 아, 아니다. 바로 그냥 랭크를 가볼게요. 랭크를. 아, 잡혔네요. 자, 랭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레이스. 저 스킨이 있네. 오, 이분 잘하는 분인가봐요. 오, 천 킬. 와, 스위치 버전 천 킬이시네요. 천 킬 삼천만. 어이구? 오케이, 하나 다운. 뭐, 왠진 모르겠지만 하나 잡았습니다. 둘 다운. 와, 미쳤어요, 그냥. 어이구, 한 팀 더 왔다.
링 작동.
오케이, 삼 킬, 삼 킬.
전원을 격파했다.
한 팀 더 왔거든요? 아니, 뭐해? 오? 이게 안 죽어?
장전 중. 쉴드 충전 중.
아, 자, 억까야! 아, 삼 대 삼 게임. 와, 베베 말렙이야? 그러네. 어이구, 쟤는 왜 두 명이야? 바로 그냥 플랫라인. 오,
장전 중.
오, 또. 와, 개고수지. 와, 얘네 왜 이렇게 잘해? 와! 힘내! 나이스! 내가 잡았다. <laughs> 오케이. 근접전. 근접전 갑시다. 이게 이길 수 있나? 오케이, 달려, 달려, 달려. 바로 먹고.
얼로파이 엔진 점화 준비 완료.
왜 사람
메인 엔진 점화. 여기 좀 둘러보고 갈게.
이길 수 있나? 어, 장, 어, 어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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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대표 말레벨 왜 이렇게 많아? 고수들만 모여있네.
엘엠지가 최고지.
와. 엄마. 오케이, 하나 잡아.
윙 전개.
샷건, 샷건, 샷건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우리 에이도 뺏긴다. 잘 좀 해봐. 오, 부착! 죽었다. 나이스. 오케이. 뛰어컷. 오른쪽, 돌아. 칠십이. 얘 잡으러 가야겠다. 얘 잡으러 가야겠다. 나이스. 지금 아유. 안 돼. 볼까? 오, 이천이백 딜. 그래도 열심히 했네요. 오늘 스위치는 여기까지 하고, 저는 다음에도 더 재미난 컨텐츠들과 다양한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